노랑아, 노랑아 들어와. 응? 노랑아, 노랑아, 노랑아 들어와라. 어? 노랑아, 노랑이 들어와. 안 들어올 거야. 여기 앉아 뭐하노? 응? 니는 밥 다 먹어서 여기 앉아 바람 쐴 거야. 응? 문 닫아야 되는데. 삼색이 있어서 문 닫아야 돼. 들어와 빨리. 응? 들어와. 들어와 빨리. 어서. 안 들어올래? 그러면 이렇게 해놔야 되겠네. 삼색아, 삼색이 들어왔어. 응? 삼색이 오늘은 좀 일찍 왔네? 밥 줄게. 좀 기다려. 삼색아, 천천히 먹어라. 힘들다. 너 빨리 먹지도 못하잖아. 누가 여기서 내쫓는 사람도 없고 누가 쫓아오는 사람도 없으니까 천천히 먹어. 우리 삼색이 어제는 밥 먹을 때 빗질을 살짝 해봤는데 빗질을 좀 하니까 깨끗하고 이쁜데 오늘도 살짝 한번 해볼까? 응? 아이고 착하네. 어이구 착하다. 어구어구. 응? 어이구 잘하네. 어구 이뻐라 우리 삼색이. 이래 빗질을 조금 해놓으니까 낫잖아. 응? 그 털도 조금 윤기도 나고 잡다한 털은 다 빠지고. 어, 어제 처음 빗질을 해가지고 어휴, 네가 이렇게 몸을 맡겨주니까 얼마나 좋은지. 이봐라, 어? 이렇게 깨끗하게 되잖아. 우리 삼색이가 이렇게 집으로 찾아오니까 내가 편하다. 응? 네 찾으러 안 다녀도 되고 없으면은 걱정하는데 걱정도 안 해도 되고. 이제는 네가 내를 좀 믿는가 보네. 응? 오구 잘 먹네 우리 삼색이. 응? 아이고 잘 먹어요.
음, 그래 그래. 이렇게 먹어야 돼. 먹어야 빨리 낫지. 몸도 튼튼해지고 살도 오르고. 응? 그래, 건강해져가지고 너희 집에 가야지. 응? 이렇게 예쁘게 해서 가면은 좋아할 거잖아, 너 주인이. 기분 좋지? 이렇게 깨어나니까? 응? 털 그루밍도 못 해가지고 그랬는데 이렇게 하니까 시원하고 좋지, 너도. 아유, 이제 삼색이가 이제 살 수 있겠다. 응? 아휴, 겨울에 볼 때는 다 사람들이 죽겠다 했는데, 아휴, 네가 그래도 살라고 이렇게 약도 먹고 이렇게 오니까 요즘은 보니까 살겠네, 충분히. 회충약도 한번 먹어야 되겠는데. 내일은 회충약을 한번 먹자. 참새가. 삼색이는 그래도 먹는데 약 섞어주면 약은 그래도 잘 먹으니까 다행이야. 아이, 시원하지? 응?
끌고 줄게. 한쪽으로 물렸네. 자, 대봐. 끌고 줄게. 응? 응. 어구, 잘 먹어요. 어이구, 이게 약 탔는데, 응? 잘 먹네. 응? 천천히 먹어. 먹어. 괜찮아. 밖에 소리 들리니까 불안해? 괜찮아, 여기는. 안전하니까 어서 먹어. 이 안에는 안전해. 먹어. 자, 삼색아. 어이구, 우리 삼색이 빨리빨리 많이 먹고 건강해지자.